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제 매니저님, 아, 의상 오늘 화사하다. 되게.
음, 아, 오늘 좀 예쁘죠?
응, 응. 아.
어휴, 아, 너무 예쁘다.
<laughs>
아니, 뭐 샵 갔다 온 거야? 샵 갔다 온 거예요?
왜요? 오늘 좀 예뻐요?
아니, 너무 예쁘셔가지고. 예.
은하 매니저님, 근데 제, 제 어, 그 저기 여자친구랑 지금 삼 년 됐다고요?
아, 저, 저 여자친구 없는데요.
무슨 소리야, 은하 매니저님. 아니, 아, 아.
아, 그.
아,
아, 얼마 전에 근데 헤어졌대. 내가 근데 괜히, 괜히 티 안
예, 예, 예,
아,
내려고. 아니,
예.
아, 근데 여자친구 있으셨구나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어때, 그날 잘 들어갔어? 운동하고 힘들다 그랬잖아.
저요?
아니 김영준 매니저님, 운동하는 분이 우리 손치현 매니저였어요?
아, 그럼요.
둘이 뭐, 뭐 했어요, 둘이?
아, 운, 운...
아, 공짜 피티 해주고 있어요?
둘이요?
예, 그렇죠. 피티니까요.
공짜 피티를 저기 우리 왜
단둘이, 단,
아니, 우리 에듀플렉스 같은 마음으로 하는 거죠, 사실. 일 대일 피티는.
단둘이.
에듀플렉스, 에듀플렉스 에너지를 우리가 잘 발, 발산해야죠.
아, 그럼요.
아, 운, 저 운동 잘 안 해요.
근데 단둘이 갔다 온 거예요?
그러니까 제가 다니는 헬스장에 알고 보니까 김영준 매니저님 계시더라고요.
같이.
아, 헬스장에 헬스장 좀 가는구나.
그날만 배웠어요.